나의 무덤 앞에는 그 차가운 비속 돌은 세우지 말라. 나의 무덤 주위에는 그 노란 해바라기를 심어 달라. 그리고 해바라기의 긴 줄거리 사이로 끝없는 보리밭을 보여달라. 노란 해바라기는 늘 태양같이 하던, 태양같이 하던 화려한 나의 사랑이라고. 생각하라 푸른 보리밭 사이로 하늘을 쏘는 노고지리가 있거든 아직도 날아오르는 나의 꿈이라 생각하라 청년화가 애를 위하여.